축구의 모든 것, 선수, 행정가 등 배우는 학과입니다.
지도자나 심판, 축구를 전문적으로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지도학과 18학번 박관
축구 전공 20학번 진서라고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 조기축구를 따라다니면서 아, 나는 전문적으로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거쳐 전주대학교에 입학을 하여 계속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 박지성 선수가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서 점심시간 끝나고 맨날 친구들과 축구를 하다 보니까 점점 축구를 전문적으로 배우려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주대학교에 입학하게 된 것 같습니다.
스포츠 사회학, 스포츠 심리학, 스포츠 경영학, 경기지도학과 통틀어서 같이 듣고 축구 C급 과정이나 B급 과정, A급 과정, 그리고 축구 경기 규칙, 그리고 축구 체력 육성법 등 거의 축구에 관한 것을 저희 축구 전공에서는 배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축구 C급 과정?
축구 선수로서의 꿈만 키워나가는 게 아니라 지도자로서의 꿈을 키워나갈 수 있는 과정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선배나 후배들이랑 같이 뛰면서 웃으면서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C급 과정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저희 고등학교 선배님이신 박지성 선수를 가장 좋아합니다.
대한민국의 영원한 리베로 홍명보 선수를 가장 좋아합니다.
아직 뭐 옛날에는 많이 들어왔다고 하는데 요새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혹시 하시고 싶으신 학과 있으시면 저희 학과로 넣어주시면 주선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선배 형들의 말을 잘 들어보니까 과팅도 많이 하고 또 전주대 예쁜 누나, 선배 누나들이 많다고 하셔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전형이 있는데 특기자 전형과 일반 전형이 있는데, 특기자 전형은 지금 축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인 전형이고, 일반 전형은 선수 경력에 상관없이 축구 쪽에 대해 진로를 정하고 싶다 하시는 사람들은 뭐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축구 대회에서 준우승도 많이 했고 감독 코치님들이 잘 관리해주시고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김영권 선수가 저희 축구학과에 있었고요. 지금 교수님으로 계신 박경훈 교수님이나 정경국 교수님도 축구 선수였고, 또 지금 교수님으로서도 되게 저희와 가깝게 잘 지내고 계시고,
선후배들과의 거리감도 없어서
남자들끼리만 있어서 그런지 에너지가 아주 넘칩니다.
축구를 어렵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초중고 때 배우지 못한 것들을 아예 대학 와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해도 되고.
꼭 축구를 잘해야만 들어오는 학과가 아니고 축구에 대한 열정만 있으면 들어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축구가 아닌 지도자나 심판에 관심이 있는 선수나 학생들은 경기지도학과에 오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